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오늘의 한 줄 그리고 아침 긍정 확언 시작한 지 백이십육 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 좀 멋지죠? 오늘 저희 제가 이제 아주 사랑하고 좋아하는 분이 결혼식 하는 날이라서 오늘 축하하러 가기 전에 이렇게 영상 남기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어, 니체의 인생 수업이라는 책에서 사랑과 관련된, 오늘 결혼식 좋은 날이니까 사랑과 관련된 이야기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 사랑에 대해서. 하지만 가장 커다란 이점이 있다. 바로 나로 하여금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게끔 한다는 것. 누군가가 마음에 깊이 들어오면 마음속에서는 행복감도 생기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생긴다. 동시에 두려움도 함께 생긴다. 그 두려움은 내가 사랑에 맞지 않는 이 사람이 나의 어떤 부분에는 실망을 할지 모르는데 그 부분을 혹시라도 하루아침에 들켜버릴까 하는 두려움이다. 그러면 사랑의 당사자는 고민하기 시작한다. 이 두려움 때문에 사랑을 그만둘 것인가? 아니면 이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 노력할 것인가? 대부분의 당장의 사랑이 너무나도 달콤하기에 후자를 택한다. 그때부터 그의 내면에서는 자신의 결점을 숨기기 위한 전쟁이 벌어진다. 그 사람에게 자신의 단점을 들켜 상처를 주지 않으려 나아가 가능만 하다면 그것들을 처음부터 없었던 것들로 만들어 버리려 자신의 장점으로 그러한 결점을 덮어버리거나 없애버린다. 그런 과정을 겪는 동안 그의 마음은 크나큰 지각 변동을 겪지만 겉으로 보기엔 더없이 평온해 보일지 모른다. 그저 사람에 따라 전보다 조금 더 성숙해진 것 같다 정도로만 눈치를 챌 뿐이다. 사람은 그렇게 사랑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기도 한다. 그리곤 살과 뼈를 깎는 고통을 통해서만 발전을 이루는 게 아니라는 깨달음을 얻는 순간 그는 더더욱 사랑이라는 감정을 찬미하게 될 것이다. 네, 그 저희 이제 회사에 전무님이 계신데 전무님이 이번에 결혼식을 하게 됐어요. 나이는 조금 있으시지만 근데 뭐 저는 전무님의 모든 그 모습들을 다 못 봤지만 이제 이야기를 <laughs> 들어보고 중간중간 나오는 어떤 것들을 보면 이분이 완전 남자 중에 상남자, 아주 거칠고 개도 막 삽으로 때려 패고 <laughs> 약간 이런, 이런 이제 거치신 그런 분이신데 최근에 제가 이제 들어오고 나서의 어떤 모습들은 뭐랄까 말은 저렇게 하시고 저는 처음에 이분을 뵀을 때 아, 진짜 무섭다, 어떻게 어, 진짜 무섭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분 중에 한 분이 되셨거든요. 말은 저렇게 뭔가 거칠고 행동도 이렇게 툭, 틱, 틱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마음이 정말 따뜻하신 분이구나라는 거를 제가 많이 느낀 분이신데, 그게 이제 물론 여러 가지 이제 과정들을 거쳐 오셨겠지만 어, 지금의 어떤 이제 아내분이 되실 분을 만나면서 그분이랑 같이 이제 저희 이제 농장에서 같이 한번 일을 해본 적이 있는데 아주 전무님을 이렇게 좋은 말로 이렇게 잘 이렇게 어, 뭐, 어, 뭐 미안해요. 이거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니까 전무님은 막 또 아니라고 하시면 아, 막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러면서 다 이렇게 들어주시고 뭔가 좋은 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전무님께서도 자꾸 내가 바뀌어야 된다. 성경책 읽으면서도 자꾸 내가 왜 이러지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스스로를 자꾸 성찰하시고 그 나이에도 그런 모습들이 너무 보기 좋고 너무 존경스럽더라고요. 아, 그래서 요거를 딱 펼쳤는데 사랑은 사람을 성장시킨다 라는 챕터가 딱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이게 정말 맞는 이야기인 것 같고, 그래서 음, 저는 그럼 어, 어떻게 할까? <laughs> 어, 그런 생각도 음, 좀 드는 것 같고, 그래서 어제 전무님한테 미리 아, 전무님 어깨 주물러 드리면서 전무님 미리 내일 결혼식 축하드립니다 하면서 정말 너무 기쁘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도 일어났는데 전무님 결혼식 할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뻐요. 근데 더 내가 저 제 단점을 좀 알았어요. 제 감정을 제 감정만큼 표현 못하고 더 작게 표현한다. 그러니까 아, 전무님 축하드려요. 물론 이게 뭐 축하하는데 내 마음은 진짜 더 기쁘고 더 행복하고 더 축하하는 마음인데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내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인데 내 감정을 더 진짜 아, 진짜 전무님 진짜 축하하는 거거든요. 이 마음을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감사하는 것도 누군가에게 감사할 때도 사실 마음은 더 큰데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좀 더 감사한 마음을 더 크게 표현하고, 내가 기뻐할 일이 있을 때 겉으로 그냥 오버해서라도 더 크게 기뻐하고 막 박수치면서 더 좋아하고 이런, 이런 게 저는 좀 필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내용들을 또 책에서 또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사람을 성장시킨다. 그래서 저도 성장하고 싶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아침 긍정 확언 외쳐봅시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팔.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 구. 이런 사랑을 통해서 내가 계속해서 성장하는 것을 알고, 사랑이란 나와 상대방의 어떤 우주와 우주의 만남, 이 완전히 이 도저히 같이 할 수 없을 것 같은 두 사람이 만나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내 우주가 부서지고 깨지고 성장하고, 나는 앞으로 그렇게 성장할 거고, 그런 지혜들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영어로 전 세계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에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럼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 화이팅.